그렇죠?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얼굴이라는 거, 얼굴의 상응 부위를 찾으려면 여기 가운데 손가락 끝에서 찾는다는 거
네.
네.
얘기했죠. 네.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둘째 마디는 목이라는 거 얘기했고요. 그리고 여기 셋째 마디는 가슴이라고 말씀드렸죠. 네, 가슴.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가 첫 마디가 되죠. 첫 마디.
네.
예, 첫 마디에서부터 여기 홀목에서부터 5mm, 네, 5mm에서부터 여기를 이제 분할을 한다 그랬어요.
네.
분할을 해서 가운데가 배꼽, 예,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서부터 여기 첫 번째 마디를 반에서 위장, 그리고 여기 배꼽에서부터 여기 5mm 지점을 7등분을 한다 그랬어요.
배꼽. 위장. 7등분.
네.
네.
예, 7등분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그 상응 부위를 찾는데 A1번이 0. 그러니까 5mm에서부터 시작하는데 A1번, 2번, 3번이 방광.
네.
방광.
예. 그 다음에 4번, 5번이 그 소장 3초.
네.
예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주로 쓰고 있는 그 상응점이 방광, 그리고 소장 3초, 예, 배꼽, 위장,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첫 번째 일선 중앙이 심장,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마디, 예, 그 가운데가 심포.
네.
예, 그리고 여기 그 두 번째 마디 있는 데가 폐라 그랬죠.
네.
예, 폐고, 그리고 이제 그 중간이 기관지.
음.
예, 그리고는 여기가 이제 그 우리 턱 여기가 해당이 되고, 여기서부터 이제 그 위에서 코를 찾고 양쪽 눈 찾고 입 찾고, 예, 이런 게 거기에 따른, 예, 이상증이 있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찾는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머리. 네.
그리고 예, 양쪽으로 이제 팔이 있고, 예, 양쪽으로 팔이 있고 그 새끼손가락하고 엄지는 다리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상응점을 여기 이제 그 나중에는 여기 이제 번호를 좀 익히고 있으면 더 좋죠. A1번, 네, 또 4번, 5번, A, 그리고 8번, 12번, 네, 16번, 18번, 20번, 이제 기본 반이 되니까. 그리고 맨 끝에는 A33번이 돼요.
음,
예, 거기가 100회 자리예요. 머리 끝에.
네.
아.
예, 100회 자리. 그래서 이제 코골이라든가, 네, 이런 경우는 이제 여기 코 상응 부위를, 네, 한다는 거 말씀드렸고, 네, 주로 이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
이제 이거를 하나 드릴까요?